회비가 없어서 미참하여서 참으로 변명하고 몸이 아프네 이렇게 가지 못한 일이 없도록 하나님 주머니 곡간이 튼튼한 은혜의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주여, 송추의 골짜기에서 뭐가 나오겠냐마는 하나님 다윗의 물맷돌의 능력의 역사가 송추 시온 기도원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사오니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 오른손 높이 들고 강복하옵소서. 복내려 주옵소서. 연합함대 참으로 핵항공모함이 뜨기 위해서는 그만한 핵항공모함 엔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곳에서는 말씀도 중요하지만 섬기는 귀한 각양 달란트의 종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한번 둘러보니까 도처에 고쳐야 할 때고 도처에 손봐야 할 때고 참으로 아늑하고 화목해야 되는데 하나님 춥습니다. 주여 섬길 만한 종들 보내시고 하나님 그 많은 물건들 쏟아부어사 이곳이 참으로 성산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나라가 부흥될 때에 갈멜산 기드온처럼 참으로 아버지 하늘산 기드온처럼 그런 능가하는 다락은 미랄 기드온을 능가하는 능력의 귀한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나게 부족하도록 하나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의 인도 감화 감동 역사 내주 항상 충만하심이 믿음 안에 소망 안에 사랑 안에 말씀 안에 승리하기를 원하며 또 하늘을 믿음으로 기걸차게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동역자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